안녕하세요. 팔월 삼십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어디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왜 찬송해야 하는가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자기 소유로 택하시고 또 하나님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섭리하시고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이스라엘에게 기업을 주시되 애굽의 장자를 치시고 가나안 땅의 왕들을 멸하셔서 그렇게 한 하나님을 찬송하라 했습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여호와를 송축하여라. 언제 대대에 이르러서 어떻게 열방, 열국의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고 그것을 의지하는 자는 다 그것과 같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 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도록 하기 위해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했습니다. 한 문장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애굽에서 인도하여서 강한 왕들을 멸하고 기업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찬송이란 주제로 찬송하는 자는 택함 받은 이스라엘, 찬송의 자리는 성전이고 찬송의 이유는 하나님의 위로를 통해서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찬송의 내용은 야곱을 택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상을 섭리하시고 어, 라고 이스라엘에게 기업을 주십니다. 해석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자기 백성을 애굽과 세상의 강한 왕의 권세를 꺾으시고 기업을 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그 만물을 섭리하시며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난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보이셨으므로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 성전에서 찬양을 돌려야 합니다. 백성들의 찬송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그의 백성임을 판단하며 하나님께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백, 하나님 백성됨이란 하나님께 그런 경배를 올려드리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기적과 역사는 그의 백성들이 드리는 찬양을 받기 위함이다 라고 적용점으로 두었고요. 우리 인공지능에게 이렇게 요약했고 또 그 핵심은 이런 것이다 라고 했을 때에 찬송받으시기 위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이란 주제로 패턴화해 봅니다. 먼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이스라엘로 자기를 삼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면서 그 구원을 해 가실 때에 그 응답은 성전에서 찬양을 돌려야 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라고 하는 병렬 어, 행위가 아니라 음, 하나님 성전에서 찬양을 돌리도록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다음에 구원의 역사와 주권을 보이셨다라고 하는 그것이 구조화되어야 되는데 아직 이런 인공지능은 그렇게 구조화해서 설명할 수 있도록 현재로는 잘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